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제 성전 앞에 놓인 두 광주리를 보입니다. 두 광주리에는 좋은 무화과가 담겨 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나빠서 먹을 수 없는 무화과가 담겨 있는 그런 광주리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시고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줍니다. 이 광주리 담겨져 있는 무화과는 백성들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쓸 수 있는 모습과 쓸 수 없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은 쌍둥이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영에 속한 모습이고 한 사람은 육에 속한 모습입니다. 에서는 육신으로 보기에는 더 힘이 있고 아버지가 보기에도 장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합당한 사람은 누구냐 하면 육적으로 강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고 영적인 마음이 눈이 열려 있는 사람을 하나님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를 택했습니까? 야곱을 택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원하는 사람이었고 에서는 그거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광주리의 모습은 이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한 사람을 불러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이삭을 낳게 하고 또 이삭을 에서와 야곱을 쌍둥이를 낳게 해서 야곱을 택하시고 또 야곱을 열두 아들로 해서 풍성하게 이루었습니다. 풍성하게 이루었지만 그 중에서도 분명히 또 나눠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사람과 세상으로 돌아갈 사람들을 하나님은 또 구별한 거예요. 그것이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 이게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사람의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끝까지 남기시고 지키시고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계속 말씀했습니다. 그죠? 북쪽 이스라엘이 무너질 때에도 하나님은 계속 말씀했습니다. 그게 가지 말라고. 남쪽 유다가 무너질 때에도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돌아오라고. 끝까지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 돌아오지 않은 겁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또 뽑아내서 하나님 다시 일으켜서 돌아오게끔 하십니다. 이방인 땅에 흩어지게 한 가운데서 한 사람 한 사람씩 세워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누구를 그렇게 하느냐 하면 좋은 무화과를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 전체적으로 보면 나쁜 무화과나 좋은 무화과나 똑같은 환경 속에 주어집니다. 그러나 나쁜 무화과는 그 하나님께 베푸신 은혜를 받아들일 수 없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나오지 않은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 똑같은 환경이랄지라도 좋은 무화과는 그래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모든 흩어져서 고통당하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이 이방인 땅에서 흩어져 있다가 됩니까? 그래서 돌아옵니다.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다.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베푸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분명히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께 다 돌보고 계세요. 그죠? 모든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 선포하고 있고요. 하나님께 지금도 열, 변함없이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누가 보느냐? 마음으로 보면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것을 보고도 받아들이지 않고요. 도리어 미워하고 대적하고 시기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했을 때 그 말을 듣고 회개한 사람들은 이미 좋은 사람들이에요. 마음이 완전히 그냥 변질되어서 쓸 수 없는 사람들이 아니고 세례 요한이 그 말을 했을 때 회개하고 와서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그래도 준비된 사람들. 그래서 그 세례 요한을 따라서 누구를 만나는 겁니까? 예수를 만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도 듣지 않은 사람들은 세례 요한에 선포되는 그 말씀도 듣지 않은 사람들이. 왜? 강팍해지고 마음이 완고해져서 듣지 않는 사람들이. 그는 쓸 수 없고 버려질 수밖에 없고 말해도 듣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세우시고 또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굉장히 드러내시고 다 말씀해 주셨지만 육에 속해서 심히 병들고 아늑하게 되어지고 그 심령이 무너진 사람들은 보고도 못 보고 듣고도 못 듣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좋은 밭에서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을 맺지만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밭은 씨는 뿌려집니다. 그죠? 그러나 그 씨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씨의 씨를 향해서 자기 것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나쁜 모습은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은혜에 따라서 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포로를 끌려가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누구를 택하냐면 좋은 무화과를 택하여서 그들로 하나님을 더 알게 하고 또 온전히 돌아오게 해서 그 땅을 다시 차지하게 하고 하나님 또 선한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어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십니다.
우리 항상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뭐냐면 우리 마음에도 좋은 마음이 있고요, 나쁜 마음이 있어요. 병든 마음이 있고요, 쓸 수 없는 마음들이 있어요. 버려, 버려야 될 마음들이 있어요. 그 우리 마음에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가야 되냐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그 마음을 붙잡고 가야 돼요. 가다 보면 그것이 더 커집니다. 그러나 죄악에 매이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 어디 있어 하는 그런 마음이 끌려가다 보면 계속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은 감각조차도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감각조차도 없어요. 가다 보면. 한번 넘어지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그때는 알아요. 이거 잘못됐다 아는데, 근데 그 잘못됐다는 거 알아도 계속 잘못된 길로 가면 나중에는 돌아올 수도 없고, 아, 선, 판단 기준이 악인의 기준이 되어서 선악의 분별력이 없습니다. 무조건 내 마음에 좋으면 다 좋고 나한테 이익이 되면 좋고 아주 기준조차 바뀌어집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께 참 쓰기 어려운 거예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쓸만한 선악을 분별할 수 있고 쉽게, 말, 쉽게 말하면 양심이 살아있어야지만 하나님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양심이 살아있어야지. 그죠? 영이 어쨌든 간에 그래도 양심은 살아있어야지만 그 마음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볼 수가 있고 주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이미 양심이 죽어버리고 화인 맞아버리고 죽어있으면 이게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이게 작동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내 마음을 살게 하고 내 마음의 약, 양심이 작동되어질 때 그 작동되어지는 마음을 따라가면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무시해버리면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광주리의 무화과 나무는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께 행하신 것을 볼 수 있는 마음이고 그 속에서 깨달을 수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결국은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육신의 소욕에 속하고 또 악한 유혹에 끌려져, 끌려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거짓된 말을 듣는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 욕심에 끌려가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 욕심이 합당한 거냐 아니면 잘못된 거냐, 나한테 해가 될 거냐 아니면 나한테 이익이 될 거냐, 대부분 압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선한 길로 가지 못하면 결국은 무너지고, 그래서 무너지고 무너지다 보면 나중에 하나님께 쓸 수 없는, 아예 나쁜, 썩어서 냄새나는 쓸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과일 바구니가 있는데 거기서 썩, 썩는 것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막 걸러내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예 버리면 왜? 그것이 있으면 전체가 금방 다 썩거나 그렇게 되기 때문에 골라냅니다. 하나님 그 백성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골라내서 좋은 것은 다시 돌아오게 만들지만 나쁜 것은 그냥 흩어져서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조롱 가운데 그냥 멸절되기까지 한다 그랬어요. 여기서 분명히 멸, 멸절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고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오늘도 깨우시고 선한 길로 참된 생명의 길로 걸어나가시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깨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이, 손길과 은혜 안에서 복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모습 되어 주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깨어서 선한 길로 복된 길로 달려나갈 수 있는 참된 승리자의 길을 걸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